너무 입지가 완벽한 곳이기 때문에 제가 저 매수한 거거든요. 투자금도 이억 원대로 투자를 했고, 거기가 어디냐면 이제 네.
음. 그럼 만약에 제가 무주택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지금 좀 최소의 비용으로 서울 내 재개발 지역에 좀 투자할 수 있는 지역이 있다면 어디가 있을까요?
네. 네. 어, 저는 사실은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서울 재개발만 투자를 많이 했기 때문에 서울 재개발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많이 알 수 있는데, 또 서울을 벗어난 구역은 많이 이제 제가 투자를 안 해봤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런 부분을 최근에 공부를 많이 했는데, 지금 제일 투자금 대비 유망한 곳이 상계 일 구역, 이 구역, 오 구역 투자하시면 되는데 사억 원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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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억 원대.
예, 근데 이제 사억 원이 만약에 안 된다, 무주택자인데, 그러면 수도권으로 눈을 돌리셔야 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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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이억 원, 삼억 원대로는 이제 인천 재개발 중에서 뭐 사업시행인가 이후에, 그리고 또 동쪽으로 넘어오면 남양주시 아시죠?
경기권으로요? 네. 네, 네.
남양주시의 덕소 뉴타운이라고 있습니다.
오, 네네.
그쪽도 일억 원, 이억 원대 매물이 있고요. 그리고 나는 정말 일억 원 전후밖에 없기 때문에 아예 나는 일억 원대에서 좀 찾고 싶다라고 하면, 그 중에 최근에 핫한 곳이 이제 파주에 가면 금촌역이라고 경의중앙선이 있어요.
음, 음. 네네.
거기 금촌역 인근의 재개발 구역들이 간단하게 수익 분석만 해봐도 뭐 사업성도 좋고요.
음.
그리고 해당 입지도 좋고 지금 단계조차도 안전한 단계로 넘어간 그런 재개발 구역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파주 재개발이라고 치거나 아니면 뭐 금촌역 재개발, 뭐 금촌동 재개발이라고 치시면 여러 재개발 구역들이 나오고, 거기는 또 일억 원대로도 투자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음, 음. 오,
이제 초보자들이 이제 공부를 할 때 가장 잘 알아야 되는 거 한 가지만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어, 일단은 제일, 제일 중요한 게 재개발 투자하는 이유가 입주권이 나오냐 안 나오냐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조합원의 자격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입주권이 나오냐 안 나오냐가 결정되기 때문에 조합원의 자격이 중요한데요. 사실 조합원의 자격은 이제 재건축, 재개발로 나눌 수 있어요. 재건축은요, 어, 조합원이 되려면 해당 부동산에 대해서 건물과 토지를 동시에 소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 재건축이 되면 집합 건물이기 때문에 등기가 같이 되어 있잖아요.
음.
만약에 그걸 분리됐다 그러면은 조합원이 되지 않아요. 재건축은.
아.
오,
근데 재개발은 토지랑 건물 동시에 갖고 있으면 당연히 입주권이 나오고요.
음, 음.
건물만 갖고 있어도 나올 수가 있고요. 토지만 갖고 있어도 나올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토지랑 건물을 따로 갖고 있는 사람들 중에서 중요한 게 날짜가 중요해요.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이게 분리가 됐냐 안 됐냐에 따라서 그 전에 분리가 됐으면 나오는데 건물만 갖고 있어도 그 이후에 분리가 됐으면 나오지 않아요. 이게 왜 이천삼 년도에 이런 법이 생겼을까요?
여기 초기 재개발로 하겠다 하면 사람들이 될 것 같은데 미리 신축을 짓잖아요.
그렇죠. 아, 그거
입주권 하나 나올 거를
아,
따려고.
열여섯 개를 하기 위해서 똑같은 맥락인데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음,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 전에는 단독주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어, 재개발은 토지를 갖고 있어도 되고 건물을 갖고 있어도 된대. 이거 내 이제 남편이 어, 이거 건물 내 명의지만 건물은 내 명의라고 토지는 당신 명의로 해줄게 해서 입주권을 두 개 받는 게 생기는 거예요.
어, 어.
재개발의 사업성이 낮아지잖아요. 일반 분양이 많아야 사업성이 높아지는데 조합원 분양이 더 세대수가 많아지면 일반 분양을 적게 하니까
아, 음, 음,
그렇죠.
아예 개, 개발 자체를 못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근데 이거는 양반이에요.
음.
이런 단독주택을 그냥 토지 건물로만 분리한 게 아니라 아예 새로 짓거나 아니면 다가구 주택을 다세대 주택으로 용도 변경을 하는 거예요.
아.
음,
보통 다세대 주택이 막 여섯 세대 되잖아요.
네,
다가구 주택도 여섯 세대 정도 되고.
음,
근데 다세대 주택은 원래 입주권이 나오지만 다가구 주택은 한 명만 나오잖아요. 나머지는 다 임차인이고 실제 소유자는 한 명이니까.
음.
네.
근데 이 사람이 욕심을 내서 이거를 다세대 주택으로 용도 변경을 하니까 입주권 하나 받을 거 이 사람 여섯 개 받는 거예요. 이거를 막기 위한 법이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에 제정된 거예요. 그런 부분도 체크해야 되는 거죠.
어.
입주권이 나오는 경우인지를 무조건 먼저 확인을 한 다음에 매수 결정을 해야 되겠네요.
네. 네, 확인하고 투자를. 예, 맞습니다.
음.
그리고 토, 토지는 또 이제 지역마다 달라요. 서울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어, 구십 제곱미터 이상이면 무조건 입주권이 나오는데 삼십 제곱미터 미만이면 또 입주권이 안 나와요.
어.
그리고 삼십 제곱미터랑 구십 제곱미터 사이면 또 두 가지 조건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매도자가 또는 매수자가 무주택자여거나 아니면 뭐 지목과 현황이 둘 다 도로면 안 된다거나 이런 또 세부적인 조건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체크하고 재개발 투자를 하셔야죠.
음. 어느 정도 큰 돈이 들어간 만큼 어느 정도 기본적인 공부는 좀
네.
음, 음.
당연히 해야 되는 부분이. 네, 좀.
저 한 가지 궁금한 게
음.
네.
있는데 지금 이제 사람들이 가격이 많이 오르고 고점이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해요. 거품이 꼈다는 말을 많이 하는데 그렇게 어, 어느 정도 거품이 많이 된 상태에서는 하락장이 올 수도 있잖아요.
네.
음.
그쵸.
그럼 하락장이 오게 됐을 때 만약에 안전한 단계라고 하고 생각하고
어, 이거 중요하지.
음.
투자를 어, 투자를 했는데 그렇게 됐을 때도 하락장에서 이게 잘 진행이 되는지 이게 너무
음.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궁금하더라고요.
일단 하락장이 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아, 재개발이 제일 위험하다 라고
음.
어,
말씀하시는 이유가, 하락장이 오면 아파트 가격이 낮, 낮아지고 아파트 가격이 낮아지면 신축 아파트 가격이 낮아지기 때문에 재개발은 왜냐면 기준점이 신축 아파트 가격을 안전마진으로 생각하고 투자하는 게 재개발 투자거든요.
음, 음,
사람들이 어 지금 투자하면 의미가 없어 해서 사람들이 투자를 안 하게 되고, 그럼 매도자들도 동의를 안 하게 되고 사업이 멈춰지는 이런 이제
음.
음,
연쇄적인 효과가 나오는 건데, 기본적으로 재개발 투자, 특히 서울 재개발은요, 안전마진을 아까 상계 같은 경우에 오억 이상이라고 그랬잖아요.
사억 이상.
아, 사억 이상? 네, 사억, 오억 전후인데, 흑석 같은 경우에는 안전마진이 뭐 팔억, 구억 이상이고, 한남성수 같은 경우에는 십억 이상이에요. 물론 남은 기간도 십 년 정도가 남았지만, 안전마진 자체가 뭐 오억이면 시세가 삼억 떨어졌다. 신축 시세가 뭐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낮지만 떨어졌다 하더라도 내가 오억 벌 거를 이억 번다는 개념으로 들어가시면 그렇게 크게 손해가 나는 건 아니고 나의 이익이 줄어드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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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재개발 투자가 저는 가장 매력적인 게 하나가 이런 리스크 헤지, 즉 가격이 떨어진다 해서 내가 손해가 보는 게 아니라 갭 투자는 직격탄을 맞게 되잖아요. 오른다는 가정하에 하는 투자가 갭 투자이기 때문에. 근데 재개발 투자는 인근 신축 대비 안전마진을 갖고 투자하는데 그 안전마진의 크기가 줄어드는 거지
음.
음.
어, 손해가 나는 구조가 아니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재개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정말 극보수적인 투자자분들이나 성향 자체가 나는 투자해서 손해가 나면 잠도 못 자 막 이런 분들은 재개발 투자라는 게 오히려 역설적이긴
음.
묻어두고. 음.
하지만 예, 더 안전한 투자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가끔 개발구역이 지정이 됐다가 좀 장이 안 좋을 때 이게 취소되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조합설립 인가 이후에 들어가라고 하는 게, 조합설립 인가 이후에 재개발 구역은 장이 안 좋다 하더라도 속도가 느려지는 거지 취소가 되는 경우는 거의 없고, 근데 조합설립 인가가 안 났다 그러면 장이 나빠지거나 하면 이제 그 거기 갖고 있는 소유자들은 애가 타는 거죠.
아, 그래서 네. 음.
음.
아,
너무 기간이 delay 되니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 또 제가 조합설립 인가 이후에 재개발 투자를 말씀드리는 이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네.
그 단계 이후에 투자를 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보통 투자할 때 기대 수익이 좀 줄어드는 건 괜찮은데 이게 단계가 너무 지체가 돼버리면 그게 또 기간이 오래 걸리다 보면서 좀 지쳐가고 이런 수익률 부분도 좀 떨어, 더 떨어질 수 있는 그런 게 또 좀 불안한 마음이 있는 것도 있거든요.
네. 음. 그쵸. 네. 네. 네.
하락장에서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어떻게 해결하냐면 처음부터 이제 매수할 때 관리처분인가 이후에 매수를 하시면 조합설립인가 전이 영으로 보고 입주를 백으로 보면 관리처분인가는 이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진행된 상태예요.
음.
음.
근데 팔십 퍼센트 진행된 관리처분인가 이후에는 이제 이주하고 이 공사기간이 들어가면 하락장이 와도 공사는 진행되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정말 초보 투자자분들, 실거주분들은 관리처분인가 이후에 투자하면 이런 리스크조차도 피할 수 있죠.
음.
네.
음.
조사관, 조합원 설립인가, 사업시행 인가, 관리처분 인가
예. 아우, 똑똑합니다.
아, 공부 잘했네.
이거 하고 나서 이제 안전한 걸 원한다면 확실히 관리처분 인가까지 나고 나서 진행을 하는 게 맞겠네요.
아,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본인의 투자 성향, 성향이나 자금 상황을 좀 더 디테일하게 좀
네.
음, 음, 음,
살펴보고 그리고 나서 좀 접근을 해야 되는 부분이 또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런 곳은 좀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요 초기 개발, 재개발에 들어가도 괜찮다라는 혹시 지역이 있을까요?
음. 어, 저는 보수적인 투자자다 보니까 확정 수익이 나는 투자 또는 수익 실현될 때까지 기간이 짧은 투자를 되게 선호해요.
음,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말할 때 초기 재개발은 조합 설립 인가가 나지 않은 재개발을 저희가 초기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재개발이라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조합 설립 인가가 안 난 초기 재개발은 저는 이제 선호하진 않지만, 그래도 제가 초기 재개발 구역 중에서 하나 조합원으로 있는 데가 있어요.
음.
음.
아.
거기가 어디냐면 이제 전농 구 구역인데, 조합 설립 인가가 안 났지만 너무 입지가 완벽한 곳이기 때문에 제가 전농 구 구역 곳을 매수한 거거든요.
음.
투자금도 이억 원대로 투자를 했고,
음.
음.
어, 제가 초기 재개발을 투자할 때 기준은, 어, 입지가 좋은데 너무 속도가 아쉬운 부분, 그게 제 기준이에요.
음.
어.
그거에 맞춰서 말씀드리면 강북에서 현재 제일 비싼 아파트 중에 하나가 뭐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나 신촌그랑자이, 어, 이대역, 뭐 공덕역 이쪽인데요.
음.
그쪽에 보시면 염리 사 구역, 염리 오 구역 이런 구역들이 있어요.
음.
어, 둘 다 조합 설립인가 안 난 초기 재개발인데, 염리 사 구역은 신촌그랑자이 바로 붙어있는 구역이고요.
오.
그리고 염리 오 구역은 이제 공덕역 옆에 대흥역이라고 있는데 고 초역세권이에요. 거기는 입지가 너무 좋으니까 어, 지금 초기 재개발로 들어간다 하더라도 투자금이 뭐 사억 원, 삼억 원대 매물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데는 또 제가 임장을 가보니까 주민들의 호응도나 어, 개발 의지가 굉장히 강해요.
음.
그러면 오세훈 시장이 말한 그런 가점 요소가 많다 보니까 공모를 했을 때 될 확률도 높고, 또 돈은 여유가 있는데 난 초기 재개발 하고 싶은 분들 있잖아요.
음.
어.
그런 분들은 지금 한남 뉴타운의 한남 사 구역, 한남 오 구역, 그 다음에 성수전략정비구역의 성수 일, 이, 삼, 사 지구, 요런 정도는 조합설립인가밖에 안 났지만 앞으로 한 다 팔 년 정도 남았지만 안전마진이 다 십억에서 십오억 이상이에요.
음.
말만 들어도 좋은 지역들이네요.
네, 내가 돈이 여유가 있, 있는데 초기 재개발 투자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 너무 완벽한 곳이죠.
음.
음.
네.
네.
입지가 너무 좋아서 재개발이 안 될 수 없는
음.
수가 없다. 그럼 만약에 안 된다 하더라도 서울의 그 대지지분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지역. 음.
빌라에 산다 하더라도. 그거는 서울 땅값은 계속 오르니까 손해 날 확률이 굉장히 적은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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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데는 정말 재개발이 안 되면 어떤 식으로 개발이 되냐면 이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라고 한 동, 두 동짜리로 또 지어져요.
아. 네.
근데 입지가 좋은 데는 원래 나홀로 아파트 안 오른다 이런 게 이제 정설인데, 사실 입지가 좋은 데는 나홀로 아파트도 오르거든요. 그렇게 해서라도 분명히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네. 말씀하신 것처럼 재개발 투자에 또 꺼려지는 또 하나의 이유가 또 현금 청산 당할까 봐.
음,
일단 현금 청산이라는 게 뭔지 물론 말뜻에 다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그걸 다시 한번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현금 청산이라는 것은 이제 재개발 구역 내에 조합원이 어, 입주권을 받지 못하고 입주권 대신 어, 내가 갖고 있는 부동산의 감평 금액만큼 현금으로 받는 걸 이제 현금 청산이라고 하는데요.
음.
사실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음.
첫 번째는 조합원의 자격이 안 돼서 내가 갖고 있는 재개발 물건이 너무 면적이 작거나, 아니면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권리산정 기준일 뭐 이후에 지분 쪼개기가 된 물건을 살 거다.
음.
그런 조합원의 자격을 어, 갖추지 못했을 때 그런 것들이 이제 어, 이런 경우에 해당되고요. 또 하나는 조합 설립인가 이후에 어, 해당 구역에 어떤 사람이 여러 재개발 물건을 갖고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삼 개 이 구역인데 삼 개 이 구역 내에 제가 부동산을 두 개, 세 개 갖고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그 사람의 재개발 물건을 사면 이거는 모르셨을 텐데, 그러니까 한 조합원에게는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는 한 입주권만 나오기 때문에, 근데 삼 개 이 구역이라는 구역이 조합 설립 인가 일이 딱 하루가 정해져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그 전에 그 사람의 매물을 사면 입주권이 나와요. 근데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는 그 사람이 두 개의 재개발 물건을 갖고 있으면 두 개를 다 사야 입주권이 나와요.
음.
세 개를 갖고 있으면 세 개를 다 사야 입주권이 나오는 거예요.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투자하라고 했잖아요.
네.
재개발에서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계약서를 쓸 때 항상 특약사항에 뭐가 있냐면 어, 매도자가 해당 구역 내에 어, 요 물건 외에 또, 또 다른 물건을 소유함으로 어, 우리 매수자가 입주권을 받지 못하게 된다면 이 해당되는 모든 거는 취소가 되고 모든 피해는 매도자가 부담한다. 이런 특약사항을 꼭 넣어요.
이거 알아서 부동산 중, 사장님이 넣어주시나요?
근데 그쵸. 알아서 넣어주는데 또 여러분도 알고
<laughs>
<laughs>
계셔야죠.
그렇죠.
그렇지. 또 깜,
네.
혹시나 안 넣게 되면 큰일 날 수
깜빡할 수도 있잖아.
예,
있으니까.
어.
알고 계셔야죠. 세 번째가 입주권을 갖고 있고 또 잘 투자해서 갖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분양 신청 단계가 돼요. 사업시행인가에서 관리처분인가에 제일 중요한 것들을 많이 해요. 재개발 구역 자체를 이제 아파트로 보게 되는 시점이 시공사 선정 이후에. 왜냐면 그 아파트 브랜드가 들어설 거기 때문에.
음.
그때 또 프리미엄이 오르고요. 그 다음에 감정평가, 종전자산평가라는 걸 해요. 그러면 내 물건이 얼마의 가치를 갖고 있는지를 조합에서 통보를 받아요. 그때부터 프리미엄이라는 게 정식적으로 생겨요. 내가 이거를 오억 원에 샀는데 감정평가가 이억 원이 난 물건이야. 그러면 난 피어, 프리미엄을 삼억 원 주고 사, 사는 셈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감정평가 금액이 왜 중요하냐? 오억 원 아파트를 받는데 이억 원만 가치를 인정해 주니까 삼억 원이라는 분담금을 내야 되는 거거든요.
어.
음.
그래서 감정평가 금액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오, 감정평가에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제가 들어가는 돈이 더 적을 수 있으니까.
많이 나면 많을수록 좋죠. 예, 반대로 내가 오구제곱미터를 신청했는데 조합원가가 오억인데 내 감정평가가 육억 원, 칠억 원인 사람도 있잖아요.
음.
육억 원인 사람은 아파트를 바꿔도 일억 원이 남잖아요.
음.
이런 사람들이 일억 원을 이제 이럴 때는 단어가 살짝 다른데 현금 환급을 받는 거예요.
아.
아.
그거는 이제 입주하고 나서 일억 원을 또 돈으로 받아요. 근데 그런 분들은 약간 잘못된 투자죠. 왜냐면 내가 육억 원이 있으면 오억 원짜리 아파트를 신청한 게 아니라 팔억 원짜리 팔사를 신청하고 이억 원을 분담금을 낸다 하더라도 나한텐 이익이죠. 왜냐면 오구와 팔사의 가격 차이가 입주하고 나서 많이 벌어지기 때문에.
벌어질 테니까.
예, 그런 부분이 있고, 근데 이제 분양 신청할 때 감정평가 받고 그 다음 중요한 게 분양 신청이에요.
음.
조합원들이 그때 이제 대학 입시처럼 어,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를 쓰게 돼요. 몇 평을 신청할래? 근데 일 순위가 제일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해당 세대의 팔십사 제곱미터가 오백 세대다. 근데 조합원이 오백오십 명이 지원을 했다. 오십 명은 팔십사를 못 받는 거예요. 근데 오백 세대 주는데 사백오십 명만 지원했다. 그러면 전 세대원이 다 해당 평형을 받는 건데, 이때 중요한 게 분양 신청을 내가 해외 이민을 가 있거나 아니면 뭐 상을 당해서 이제 정신이 없어갖고 아버지 소유인데 딸한테 이제 상속이 됐는데 딸이 그 시기를 놓쳤다거나 그 어떤 이유로도 분양 신청 기간이 보통 한 달에서 두 달, 그러니까 육십 일 정도 주는데 분양 신청을 안 하면 현금 청산이 돼요.
어,
이거에 해당되는 분들이나 이런 거에 해당될 가능성이 있는 분들은 어, 현지에 있는 뭐 가족들에게 조합에서 받는 소식지 주소를 바꿔놓고 어, 나한테 연락을 달라 이런 식으로 대비를 해놔야지, 분양 시기 딱 두 달 안에 신청을 안 해도 또 현금 청산이 됩니다.
어, 음.